여러분 안녕! 학교에 두 번 떠났습니다. 저는 딱지를 해볼 건데요. 자, 이것은 진판입니다. 자, 진판 과연 누가 이길까요? 자, 지금 저는 전쟁선이는 아니지만 좀 최대한 좀 많이 딱지는 많지만 좀 다 하면 너무 좀 그럴 것 같아서 다 할까요? 일단 다 하고, 시간이 없으신 분, 시간이 좀 아까우신 분은 앞으로 쭉 넘어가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저는 비구슬 보이시죠? 비구슬로 쓰고 있습니다. 자, 수빈이님은 신용. 잠깐, 뭐라고 보이시죠? 거꾸로 보이시겠죠? 자, 어쨌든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. 저거 좋네요. 저 먼저 하라네요. 저 먼저 해보겠습니다. 뒷면이 안 나와요. 이거 사기? 사기 되면 너무 oh my god, 망했네요. 비구슬로. 비구슬 말고 신용으로 한다는데요, 수빈이님이. 어? 역시 저의 운. 이거는 실력이 아니고 운. 어? 안면 나오는 기술. <laughs> 안면 나오는 기술. 이건 안면이 나오게 됐죠. 안면 나오는 기술. 안면 나오는 기술. 아, 뒷면. 신용 드디어 떴습니다. 고지. 역시 고지야. 고지! 또 고지 나왔어. 이제 고지는 끝일 거예요, 아마도. 두 개가 끝이겠죠. 고지가 그렇게 많아요.
역시 뽑은 건 안녕 나오기 기술. 고지만 하고 있어요. 얘만 하고 있어요. 제발 얼굴 보기 싫어. 뒷면 그렇지. 얼굴 보기 싫어. 나 얼굴 보기 싫어서 안 따준 거야. 내가 얼굴을 보기 싫어서 안 따준 거야 지금. 역시 얼굴 보기 싫어. 얼굴 보기 싫어서 지금 안 따주고 있는 거야. 아, 보기 싫어. 잠깐, 이걸 갖고 있어야 돼 내가? 이거 고지를 가져가는 거야? 어제 저가 얘 뽑은 거 갖고 있는 얘. 저거 여기서 신청장부들은 저가 왼쪽에 있습니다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자, 다시. 쏘드라. 아, 방금 삭빈이는 스위니님한테 당한 기분이 들었어. 야, 뽑은 거 던져버릴 거야. 자, 이어서 춤추 춤추 춤추세. 쏘드라, 쏘드라, 소드맨. 좀비고등학교 소드맨. 오, 하면서 딱 <clears throat> 아마도 저거 끝난 것 같은데요. 딱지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. 저 좀 오랜만에 딱지를 해봤고 딱지 운이 없다고 말할까요? 여기서 해드리죠. 땄어요? 땄나요? 진짜, 진짜 땄어요? 일단 영상 한번 확인해봐야겠군. 만약 아니라면 스빌이 그것까지는 아니고 몰라요. 아직 수빈이님한테 딴 고지 2마리, 춤추새 1마리, 신용. 춤추새는 좀 많이 있어요. 춤추새는 처음 영행은 4마리, 4마리. 이거 저거 따먹혔는데? 저 따먹힌 거고요. 정신 차리세요. 아까 저거 땄다면서요. 방금 사건이가 뭐를 느꼈을까요? 슬픔이라는 걸 느꼈습니다.
지금 바로 방금 뭐를 본 거지라고 느꼈습니다. 잠깐 문 좀 닫아주시고 오실래요? 땄다! 땄죠? 여러분들 땄죠? 저가? 아니 땄잖아요! 아니 땄다고! 아니 땄는데 왜 그래? 아니 땄다고!
영상 하나 보겠습니다.
네. 어제 땄어요.
뭐야!
여러분들 저 땄죠?
안 땄잖아요!
여러분들이 내려가시잖아요. 자, 어쨌든 이어서 시작하겠습니다. 방금 석진이는 이 일을 보고 아까 걔를 못 땄던 추억을 보고 소드랑 소드맨 약하지만 여기에서는 강하다. 아, 못하는 분들은 약하지만 잘하는 분들은 세실 거예요. 공격력이 좀 많이 좋기 때문에. 안 돼. 역시 저의 딱지답네요. 딱지고. 으악, 망했네. 저는 이제 이 딱지밖에 없어요. 춤춘새 가자! 춤춘새 화이팅! 가자! 뒷면! 춤춘새 가자! 춤춘새 가자! 자, 잠시간이 있습니다. 저는 이길 희망이 있습니다. 아직 질 희망이란 건 없습니다. 화이팅! 아직 진다는 희망은 없다. 아직 못 땄어. 아, 아직 못 땄어. 이대로 끝나는 건 아니겠지. 남자의 자존심. 나의 형이 자존심을 싸운다! 동생한테 설마 질 리가. 설마 동생한테 질 리가 있겠어요? 하세요. 지금 따먹히고 말았어. 형의 자존심을 잃었어! 자, 어떠셨나요? 오늘의 영상. 좋습니다. 오늘도 벌칙을 받아야겠다. 오늘의 벌칙은 뭐랄까.
오늘 뿔망치 벌지 말고. 아야, 그거 말고요. 자, 이거 있잖아요. 이거로. 자, 하나, 둘, 셋 한번 때리세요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여러분, 여기까지. 여러분, 여기까지. 안녕!